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최북단에 위치한 소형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농림지역의 천팔백삼십사 평입니다. 강원도 철원군 군북면 유곡리 임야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. 또 자연인 상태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예, 평수는 천팔백삼십사 평, 매매가는 몽땅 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임업용 산지의 통제보호구역에 속합니다. 본 임야는 철원 평화마을 그 서울 캠핑장이죠. 여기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바로, 바로 밑에까지는 예, 농사 짓는 밭전이 많습니다. 지적도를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. 예, 강원도 철원군 군북면 유곡리 임야 농림지역에 천팔백사십삼 평, 예, 매매가는 몽땅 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밑에 한 필지 밑에는 밭, 또 구, 또 도로도 접해져 있습니다. 근데 본 매물은 맹지입니다. 푸른색 표시 보이시죠? 저 밑부분부터는 밑에까지 구거와 또 도로, 밭, 농사 짓고 있는 전이 즐비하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인, 개인적인 임산물 재배 활동에는 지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. 물론 임업인이 하나여 그렇다는 것입니다. 또 임업인이 되기 위해서 작은 임야가 더 필요하신 분, 바로 이런 임야가 딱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임야 천팔백삼십사 평, 매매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부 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최북단에 속하죠. 민족적으로 먼 훗날을 바라보고 작은 것이라도 남겨주고 싶으신 분, 임야 천팔백삼십사 평입니다. 예, 철원 아까 평화마을에서 올라가는 길 보셨죠? 서울 캠핑장에서 다 주위에 붙어 있습니다. 지금 푸른색 부분이 약 한 오 분 능선, 오 분 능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냥 없다는 듯이, 없다는 듯이 사놓으시면 훗날 효자 노릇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최북단에 위치하고 또 민통선에서 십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 보니까 저로서는 임장을 직접 하지는 못했습니다. 지금 밑에 서울 캠핑장 주위로 약 한 백여 가구가 있는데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본, 본 오 부 능선 산 밑으로 주위로 어느 전부 다 그 밭농사를 많이 짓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아까 그 지적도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임업용 산지 천팔백삼십사 평 몽땅 칠백만 원에 매매합니다. 그 누구도 미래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산지, 이 임야 또, 또 어떠한 결과로, 어, 행운을 가져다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
적은 금액이라도 또 소형 임야라도 다 주인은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작은 임야 찾으시는 분 전부 매매가는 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